귀엽다. 어? 뭐야? 응원봉이야? 레전드네. 아니, 딱 베이글이랑 와플이 품절돼가지고 음료 4개 실화냐? 귀여워. 딱 갖고 싶은 거 두 개야. 어? 대박. 바로 다 나와버렸네? 미쳤다.
예쁘다. 여러분, 제가 데못죽에 입성을 했거든요? 원래 데못죽이 2년 전인가 1년 전인가 아무튼 뭐 팝업 같은 걸 했잖아요. 팝업을 해가지고 엄청 막 화제가 많이 돼서 데못죽이라는 거를 단어를 본 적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full name이 뭔지도 몰랐거든요, 저는. 근데 이번에 이디야에서 콜라보 한다고 하면서 이제 조금 이렇게 찾아봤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보면서 이제 포카가 되게 예쁘길래 좀 가져볼까 싶어가지고 그 웹툰을 보려고 이제 들어가 보니까 그 3시간마다 하나씩 이용권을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3시간씩 생길 때마다 계속 들어가서 봤어요. <laughs> 계속 들어가서 보니까 며칠 걸렸죠? 그걸 보는데 지금 69화인가? 웹툰 69화까지인가가 그 이용권으로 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걸 계속 기다리면서 보고, 지금 웹소설도 보니까는 20회까지를 또 무료로 볼 수 있게 해주고 또 그것도 3시간마다 그 기다려서 이용권을 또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소설을 지금 조금씩 읽고 웹소설을 읽고 있는데, 저는 우선 이 데모축에서 처음에 딱 맨 처음에 얼굴만 딱 봤을 때는 그 얘네 얘가 테스터잖아요. 얘네가 그 주인공이고 주인공 그룹이기 때문에 얘네의 어떤 비중이 높잖아요. 그래서 봤을 때는 이 친구, 이 청우라는 이 친구가 비주얼적으로 조금 취향이라고 생각했어요. 이 친구가. 근데 이제 웹툰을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이 주인공인 문대가 너무 웃기면서 좀 귀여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는 원래 주인공을 잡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 친구는 되게 약간 매력이 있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계속 보다가 웬걸 청녀라는 <laughs> 친구가 완전 제 취향을 버무려서 박아놓은 것입니다. 좀 확 꽂혔어요. 그 청녀라는 친구한테. 근데 지금까지 웹툰을 본 거기에는 비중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 문대한테 캐스팅콜 그 장면밖에 나오질 않아가지고 제가 그 청녀라는 친구의 어떤 관련된 에피소드나 어떤 이런 것들을 자세히 잘 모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슬던 개의 친분한테 그 데모죽을 좀 잘 아시는 것 같은 분한테 여쭤봤어요. 약간 막 그런 거 스토리를 물어본 게 아니라 청녀랑 제가 이제 이렇게 외모적으로 봤을 때 청녀란 친구랑 이 문대의 약간 비주얼 합이 좀 좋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, 근데 저는 약간 원작에서의 어떤 접점이 없으면 좀 이렇게 조합으로 먹지 못하는 그런 서사충이어가지고 약간 여쭤봤죠. 그게 괜찮은지에 대해서. 그랬더니 센노를 하시는 분들 중에 그 조합을 되게 많이 좋아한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이게 취향이라는 게 진짜 무섭구나. <laughs> 약간 그래서 대엽이가 최애인 분들이, 그러니까 그 특진분 말로는 대엽이가 최애인 분들이 청녀를 최애로 많이 잡는데요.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, 여기 지금 이 아크릴 블록에도 보면은 요게 2차 그림이긴 하지만 요게 대엽이거든요. 대엽인데 지금 이거 청우랑 느낌이 살짝 비슷하잖아요. 이렇게만 봤을 때. 근데 윤대협은 이 청우라는 친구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날티가 있어요. 날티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 청우라는 친구는 뭔가 약간 비주얼적으로 제가 첫인상이 약간 대엽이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끌렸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바른 생활 사나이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근데 청녀라는 그 친구는 약간 느낌이 살짝 쎄한 느낌도 좀 있으면서 날티 같은 아닌 약간 고급진 날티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살짝 있어요. 근데 물론 지금 청녀라는 친구의 어떤 제대로 된 성격이라든지 그런 걸 잘 모르는 상태거든요. 왜냐면 너무 초반부만 지금 본 상태이기 때문에. 근데 좀 앞으로의 어떤 그런 스토리적인 면에서 비중이 막 완전 없는 편이 아니라 좀 큼직큼직한 어떤 그런 것도 맡고 있다고 그 특친분께서 언지를 주셔가지고 되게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래서 굿즈를 조금 찾아봤더니 이렇게 테스타 7명하고 청녀 굿즈가 따로 있기도 하고 그러는 걸 봤을 때, 아, 뭔가 있구나. 약간 그런 생각을 지금 딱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디야 같은 경우는 막 굿즈를 사진 않았거든요. 왜냐면 저는 청녀가 우선 마음에 들었고, 근데 이제 없으니까. 그래서 이거 콜라보 포카를 얻은 걸로 좀 만족을 좀 하고, 제가 청녀랑 문대 조합이 좋은데, 그 외에 요 둘의 조합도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. 유진이랑 레빈. 그러니까 이게 이 두 조합도 뭐 어떤 조합이든 수요가 있긴 있겠죠? 근데 이제 이 두 조합이 좀 인기가 있는 조합인지 아닌지를 제가 잘 몰라서, 비주얼 합이 되게 좋고 약간 까리한 느낌? 까리한 느낌이 되게 둘이 되게 잘 어울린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그리고 웹툰 내용상 좀 친한 것 같더라고요, 둘이. 그래가지고 요 두 조합도 되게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처음에는 요 두 조합을 비주얼적 합으로 봤을 때 요 두 조합 괜찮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청룡화라는 친구를 보고 아! 뭔가 잘 어울린다. <laughs> 느낌이 온다. 약간 네, 그런 상태입니다. 네. 그래서 데모죽의 뉴비이기 때문에 혹시 공유해 주실 만한 정보 같은 게 있으면 어떤 포인트로 덕질을 하면 좋을지라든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 그 전까지는 좀 웹소설이랑 이런 걸 좀 열심히 보고 그리고 좀 정말 재밌다 싶으면 웹툰 단행본도 한번 사볼 의향이 조금 생겼어요. 왜냐면 그림이 너무 예쁘고 특히 취향이어가지고 한정판 이런 거에 사실 별로 욕심이 안 생기고요. 그러니까 너무 굿즈 많아지는 것 같아 너무 막 속 시끄러워가지고 <laughs> 한정판보다는 그냥 책만 해가지고 한번 소장을 좀 해볼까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. 근데 그 단행본 같은 것도 되게 버전이 뭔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것도 혹시 정보를 정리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데모죽 한번 재밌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